베네트 이스라엘 총리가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중재로 수교한 바레인을 처음으로 공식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바레인과 아랍에미레이트는 오랫동안 공동 적대 관계에 있는 이란을 겨냥해 이스라엘과 비밀리에 안보 협력을 해왔었습니다. 베네트 이스라엘 총리는 핵무기를 개발하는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 걸프만의 새로운 동맹을 구축한다는 메시지를 확실히 보여주고자 바레인을 찾았습니다. 이란이 새로운 지하 핵시설에 천 개에 달하는 신형 원심 분리기 설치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주장했습니다. 간츠 장관은 앙숙인 이란의 핵무기 개발을 막기 위한 외교적 노력이 실패로 끝날 경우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뜻도 재차 내비쳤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성명을 통해 수십 대의 이스라엘 공군 전투기들이 지중해 상공에서 장거리 비행과 원거리 목표물 타격 훈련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말 시작된 불의 전차 훈련 중 실시된 이란 핵시설 타격 훈련에는 백 대 이상의 이스라엘 항공기와 잠수함 등이 동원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또 핵 합의가 복원되고 경제 제재가 풀리면 이란은 더 빠른 속도로 핵무장에 나설 것이라면서 반대 입장을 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기사입니다. 베네트 이스라엘 총리는 성명을 내고 이란의 핵무기 보유를 막기 위해서 외교적 해결을 선호하지만 일정 기간 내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자위권 차원의 행동을 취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는 최근 발간한 보고서에서 이란이 핵폭탄 한 개를 제조하는 데 거의 충분한 양의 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국 내 핵물질 조사와 관련해 신뢰할 만한 해명도 내놓지 않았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일자 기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중동의 앙숙 이란에 대해 은밀하게 실행해왔던 타격 전략을 더욱 과감하게 적용하겠다는 뜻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이 발언은 이란은 레바논, 예멘, 이라크 등 무장 세력을 지원하면서 중동 각국에서 정치, 군사적 영향력을 발휘하는데 이를 다리 많은 문어에 비유한 것입니다. 베네트 총리는 이란이 전례 없는 속도로 우라늄을 농축하고 있으며 곧 핵무기를 손에 넣는 단계에 접근하고 있다며 영국 등 서방이 이란 정부를 계속 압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은 핵무기 개발을 부인하고 있지만 실제 핵폭탄 제조에 필요한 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우라늄을 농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자 기사입니다. 미국, 이스라엘, 예루살렘 선언, 이란 핵무기 용납 안함. 이날 선언에서 이스라엘 안보와 관련해서 이란 핵 문제도 논의했습니다. 적국을 억제하고 위협으로부터 스스로 방어할 이스라엘의 역량을 강화, 보존하기 위해서는 이란이 핵무기를 결코 보유하지 못하게 약속하는 게 필수라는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란이 결코 핵무기를 획득하지 못하게 한다는 약속에 관해 논했다라며 나는 여전히 외교가 이런 결과를 달성하기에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에 대해 라피드 총리는 이란을 멈추게 할 유일한 방법은 신뢰할 만한 군사 위협을 테이블에 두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 이란의 핵무기 보유를 막겠다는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동선언에 관련해 이란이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육일 기사입니다. 미국, 이스라엘에 이어 사우디와 이란 핵무기 저지 선언. 양국 정부는 성명에서 이란이 타국의 내정 간섭과 무장 대리 세력을 통한 테러 지원, 역내 안보와 안정을 불안정하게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며 이를 억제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이스라엘 총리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 앞에서 이란에 시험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라피드 총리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합의한 것처럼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위협 차단을 위해 행동할 자유가 있다며 이란 핵무장 저지를 위한 독자적 군사 행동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이란 핵 프로그램을 놓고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십사일 지중해에서 사상 최대 규모의 연합훈련에 돌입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쿠릴라 사령관은 작년 인사청문회에서 중동의 가장 불안정한 요인으로 이란을 꼽았으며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최근 미국 유대인 위원회 대표들과 간담회에서 이란의 핵무기 획득을 막는 것이 두 나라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기사입니다. 아이에이이에이 그로시 사무총장이 이란의 핵 활동에 관한 대화를 재개하기 위해 테헤란에서 에브라힘 라이시 이란 대통령과 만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는 지난 일월 이란 핵시설 조사 당시 채취한 샘플에서 농축도가 최대 팔십삼 점 칠 퍼센트에 이르는 고농축 우라늄 입자를 발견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핵무기에 사용하는 우라늄의 농축 수준이 구십 퍼센트라는 점에 비춰 이는 사실상 핵무기 제조에 사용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른 상태라고 아이에이이에이는 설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과거 시리아의 알키바르, 이라크의 오시라크 핵시설을 공격한 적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과 함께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에스겔서 예언에서 말씀하신 바사는 현재 이란 지역입니다. 현재 이란 핵협정은 당사국들 간의 이견으로 계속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란 핵협정을 둘러싼 이스라엘과 이란의 갈등은 더욱더 국제정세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와 이란의 관계는 더욱 긴밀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가까운 미래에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시설에 대해 공격을 할까요?